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를 소개할게요.
저를 소개할게요.
저는 강진에 사는 옥수댁입니다.
저는 서울 사는 문지영입니다.
오늘 처음으로 강진에 살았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오늘은 태어나 처음으로 서울을 떠났던 이야기를 하려고 해요.
강진은 서울에서 별로 멀지 않아요.
서울에서 강진까지 별로 멀지 않아요.
약 5시간?
사실 강진에 처음 간다고 했을 때 좀 무서웠어요. 사실 서울을 처음 떠나려고 했을 때 걱정됐어요.
그런데 걱정하지 않아도 되더라고요. 생각보다 깔끔했던 길,
생각보다 없던 차들,
생각보다 많았던 가로등,
생각보다 친절한 서비스,
기대만큼 맑은 공기,
기대만큼 맛있는 음식.
배고파.
빨리빨리 보자! 이곳은 보쌈집이에요. 이곳은 오겹살집이에요. 이거 보여요? 때깔 좋은 비주얼. 이거 보여요?
신선한 야채와 두툼한 고기가.
전통시장도 열려요.
카페도 아기자기해요. 아기자기한 카페에서 커피 한 잔.
늦게 간 전통시장에서 다음 기회를. 다음엔 놓치지 않을 거야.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
나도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을 기대해주세요.
다음이 있을까? 하는 거 봐서.
하는 거 봐서.